우리 집 젓가락이 한 짝씩 사라졌어요. 에?
젓가락 가지고 뭘 그래요? 내가 기르던 햄스터 한 쌍 중에서 한 마리가 감쪽같이 사라졌다고요.
아니, 이 녀석들이 언제 쫓아온 거지? 정말 찰거머리 같은 녀석들! 어? 천만의 말씀, 만만의 콩떡! 티티단 트럭 transformation! <laughs> 어떠냐? 이제 못 쫓아오겠지? <laughs> 에?
천만의 말씀, 벌써 왔다.
에? 누구야?
너도 한 짝이 없어봐야 알지.
뭐야? 그걸 언제? 야, 그러면 안 돼! 안 돼!
어? 저 아저씨는
안 돼! 아까 밥 줬잖아. 그만 먹어. 응? 응? 아니, 신성한 내 집에 응가를! 응? 제발! 좋아, 그렇다면 강아지 돌보는 기능 입력! 작동!
트럭봇 준비됐습니다.
트럭봇! 이 강아지들을 사례금을 받고 주인에게 돌려줄 때까지 한 마리도 다치지 않게 잘 돌봐야 돼.
명령 접수. 좋은 꿈 꿔요. 나나나나 나나.
이상하네. 강아지 찾아주면 사례금 준다는 벽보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무도 관심 없다는 건가? 정말 못된 사람들 같으니라고. 강아지를 사랑해야지. 이?
강아지들은 모두 잘 있습니다. 아, 저건.
응? 왜 그래? 응? 어떻게 온 거야? 트럭봇, 당장 녀석들을 공격해!
알겠습니다. 아.
트럭봇 합체! 트럭봇 공격!
비록 적이지만 멋진 친구군.
고마워. 바둑이와 강아지들을 구해줘서.
새 물건 줄게 헛물건다운 쇼핑몰입니다. 쇼핑몰 홍보 기간 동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헛물건을 새 물건으로 바꿔드리고 있습니다.
어? 어머나, 정말요?
단 세 분께만 행운을 드리고 있는데 원치 않으시면 다른 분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무슨 소리! 제가 바꿀 거예요!
예, 바로 물건을 보내드리겠습니다.
최신형 붕어빵 기계입니다.
아휴, 이렇게 고마울 수가.
붕어빵 기계를 받았습니다.
좋아, 이 분위기 살려서 쭉 속이는 거야.
최근 헌 물건을 받고 공짜로 새 물건을 준다는 전화에 속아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이야, 올여름은 시원하게 지내겠다.
형님, 이 청소기도 좋은데요?
이 비데도 엄청나게 잘 돼요.
사람들이 물건 아까운 줄을 몰라요? 자, 그럼 또 일 시작해볼까? 새 물건 줄게 헛물건 다운 쇼핑몰입니다. 오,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
가스건 발사!
응? 이거 왜 이래? 아까도 잘 됐는데? 어?
우리가 트럭의 전선을 미리 잘라놨지.
뭐라고? 도망쳐! 살려주세요! 잘못했어요! 우리는 바로 저 성화를 훔친다!
예? 성화를요? 두목님, 저건 훔친다고 돈 되는 것도 아니고 살 사람도 없어요.
누가 돈 때문에 훔친대? 동계체육대회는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는 평화의 축제라고, 축제! 그러니까 그 축제를 망치자는 거지, 내 말은.
아, 그렇구나. 역시 형님은 진정한 악당이세요.
테리 씨가 다음 주자에게 성화를 넘기고 있습니다.
여러분, 동계체육대회도 안녕! 눈로봇 받아! 야!
성화 이어달리기는 너희만 하는 줄 알았지? 우리 TT단도 한다 이거야.